케이씨비가 한번 밀어놓고요.
케이씨비.
엄청나요.
어, 타즈딩고가 네.
오, 이거 지금 힘으로 밀어버리는데요?
예, 드렌 지금 뒤로 돌아왔습니다.
뒤에.
타즈딩고가 좀 빨리 써지긴 했습니다.
네, 케이씨비, 케이씨비.
그리고 임페리우스 아, 마이페리언.
아!
어, 설마.
자, 그래도 폴라리스,
하지만 메피스토!
아, 설마, 설마.
폴라리스, 폴라리스.
하나 폴라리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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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폴라리스가!
히오스 리바이벌 시즌 오 풀리그 지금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늘 두 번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첫 번째 비씨케이 일 위.
네.
지금 승리 수당을 전부 다 가져갔어요.
어,
그렇습니다.
전투 시작까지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십 초 남았다.
하나하나 크죠.
네.
네. 그리고 이 승리 수당을 전부 다 넘겨준 플라잉 테코.
사.
딜 잘 넣어주고 있고, 네.
오, 유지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폴라리스가 아군 케어를 잘 받으니까 지금 딜을 정말 폭발적으로 넣어주고
유지 잘 되고 있어요. 네. 어!
와!
있습니다.
잡나요? 수면?
미샤 괜찮아요.
미샤스터 진짜 잘 들어갔는데.
미샤 괜찮아요. 미샤는 괜찮고,
네, 위에서 잡았어요.
와, 임페리우스 잡으면서 이거 탔죠?
워워워워.
미샤와 임페리우스를 교환했다?
플라잉 테코.
네.
완벽한 교환이죠?
네.
그리고 루시오, 어, 바로
어, 발 묶어주면서
오,
바로 이제
자, 각을 같이 봐요.
야, 무너워.
와, 이런 플레이
와, 대박, 대박.
와!
좋아요.
십 레벨.
야, 폴라리스.
우와. 케이씨비.
렉사르 왔어요.
자, 그래도 발 묶어주면서 발
렉사르 왔어요. 렉사르 왔어요.
자, 여기서 메피스토.
묶어주면서
자, 확실히 잡아낼 수 있는데 잡았어요.
어!
아, 루시우를 빠르게 잡아냈어요.
와, 터뜨렸어요.
자, 신무까지 들어가긴 했지만 여기서 heal pack 안
제대로 묶었습니다. 예, 미샤 터졌고요.
네.
썼고요 아직.
네, 미샤 터진 상황.
지금 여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폴라리스.
네, 폴라리스도 살아나왔고요.
네, 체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비씨케이.
어, 휘감는 뿌리 잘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궁 썼고요.
자, 이번에 묶을 수 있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드렌 잡나요?
루시우가 없기 때문에
어, 수면 잡아요.
다시 뛴 거!
자, 일단 불사도 빠졌고 그리고 요한나를
예.
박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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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대.
터지 불가.
어!
아, 이거
오.
플라잉 테코.
진짜 다릅니다.
네,
이거 뭐죠?
네, 정말 다릅니다.
각성했어요.
지금 좀 눈에 안
어, 어.
이거 뭐 아니
띄죠?
자, 왔으나 어, 늦어요. 아래 늦어요.
이거는 너무,
아래 느려요.
어...
아니 왜, 아니 지금
아래 느려요. 아, 여기서.
아, 그리고 궁극기도 빠졌고요.
네.
잘 커버해줬고 그리고
자, 임페.
네.
사슬 잘 들어가면서 휘감는 뿌리까지
어, 이거 잡아내면 잡아야죠.
아, 그리고
잡아야죠. 와, 터뜨렸어요.
좋은데요. 이거는 대어를 낚기 위한 낚시 미끼였다?
네,
와.
자, 이 싸움
지금이
자, 말갈이 재우고.
실바나스 늦어요. 실바나스 늦어요.
가장 싸우고 싶은 타이밍.
평원 켰고요.
자, 위에서 하나 하나 더 잡나요? 더 잡나요?
이거 케이씨비, 케이씨비, 아, 케이씨비 박진대!
아, 임페리우스.
아, 일단은 임페리우스
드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잡았고.
네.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간 두 명째.
어, 카피바라.
어, 이거 아이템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고요.
야, 일 내네요. 일 냅니다.
아니 카피바라 너무, 어, 네, 어이구, 예.
어, 예, 일단은
네.
얼마 주어지지 않았던 시간
어, 이거 이거 이거
네.
동안에 이십 레벨에 지켰을 때 한 번 더 버텨보지만 여기서 역으로
네, 팀원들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화면까지. 오.
타주는 거, 아하,
팀원들의 도움이.
야, 이거 여기서 잘렸습니다.
어, 그래도 좁은 좁은 지형이니까
이건 기회를 제공하는 골이 될 수 있어요.
어, 가요?
우리 괜찮다, 해볼만하다.
그래, 좁은 길에서 침묵.
자, 자, heal pack, heal pack 하나.
와, 임페리우스.
아!
와,
자,
야, 이거, 이거, 이거,
묶었어요.
근데
이거 좀 큰일 났는데요.
자, 이후에
어, 오히려
자,
묶었어요.
오히려 발을 너무 잘 묶었어요.
잡아내나요? 아, 이거 제대로 드렌까지 둘 터집니다.
와,
터져요.
폴라리스.
예.
그리고 오늘 와, 이거 찬영 선수도 휘감는 뿌리의 적중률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초대박인데요?
네, 그리고 버텨주고 다 살았고요.
네, 저 세 명 잡았습니다. 네.
용병 캠프가 활성화되는 거 보면서
뒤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이거 heal pack 써야죠.
네.
쓰고
자, 근데 이 싸움에서 오.
아, 근데 메피스토 궁 한번 끊어줬어요.
자, 임페리우스 위치가 임페리우스 위치.
자, 이 싸움에서 자, 임찬영.
아, 근데 딜러 라인, 딜러 라인, 딜러 라인.
와, 케이씨비
예, 몰아놓고
케이씨비가 한번 밀어놓고요.
케이씨비.
엄청나요.
어, 타즈딩고가 네?
오, 이거 지금 힘으로 밀어버리는데요?
예, 드렌 지금 뒤로 돌아왔습니다.
뒤에
타즈딩고가 좀 빨리 써지긴 했습니다.
네, 케이씨비, 케이씨비.
그리고 임페리우스, 아, 말표리온.
아!
어, 설마.
자, 그래도 폴라리스,
하지만 메피스토
아, 설마, 설마.
폴라리스, 폴라리스.
하나 플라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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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폴라리스가 <laughs> 다시 한번 비벼주면서 요한나까지 데려갔고요.
잡아야죠. 두 명 끊었습니다. 세 명.
와, 그리고 카피바라까지 마무리하러 들어가는 게 너무 좋았고요.
자, 밀어야죠.
자, 그래도
네.
heal pack 하나는 확실하게 무게가
자, 곤다르.
네, 어, 드럼 물어요, 물어요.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어, 근데 스턴 진짜
어, 다 같이
어, 못 썼어요.
와!
물어요.
침묵
와, 이거를 지금
어, 이걸.
대박!
이런 플레이가 비씨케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상의 플레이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여기서 슈퍼 플레이 한번 나옵니까?
자, 일단 빠져주, 어, 빠져줘야죠. 타주딩고
네.
네.
썼고요. 무조건
저 그래도
플라이팅커 막아야 됩니다.
지켜야 된다는 생각하고 지금 평원까지 썼는데
일단은 트리글라브 수호자 체력을 좀 빼놓고는 있는데, 근데 이거를 내렸을 때도 중요하거든요.
네. 소대제 핵.
잠깐만요. 메피스토의 위치, 메피스토의 위치, 메피스토의 위치!
내렸을 때. 아, 메피스토!
어,
아!
아!
아, 이거 설마, 설마, 설마.
둘 나갔습니다. 그레이베이까지 잘리면 딜러가 없어요.
아, 이거 세. 아, 자, 지금 네. 아.
아, 이거는
자, 케이씨비 마이가니스 살아서 어떻게든 이거 막아봐야 되는데요. 핵으로. 이거 대역전승을 거둔 분위기거든요. 여기서 마무리 취재. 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데미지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긴 하거든요.
곤다르
뒤에 뒤에
저.
뒤로 좀 드렌 돌아왔습니다.
어, 같이 때려주지 못하고 있어서 지금
블레이즈
근데 이거를
불멸자 체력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포커싱.
불멸자를 못 먹게 막아야 되는 건데 막는 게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킬이라도
네. 자,
힐.
일단 잡아냈고요.
잡아내서 하나 끊었고, 자, 들어가서 조금 더
자,
어, 먼저 찍었어요.
조금 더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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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를.
먼저 찍었어요. 도발!
자,
자, 터지네 곤다르 곤다르.
그리고 여기서 축성!
그래도 일단 한번 살아났고요.
아!
아우.
자, 그리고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자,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뒤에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블레이즈를
어,
벙커!
아,
벙커. 자, 드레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오, 일단은 그냥 바꿔줬죠.
다.
네, 카피바라가 와,
하나 끊고 끊고 끊고
그리고 하나 더!
킬캐치.
하나 더!
하나 더. 와, 둘.
자,
자, 불멸자 내줬으니까 여기서 킬 더 해야죠.
네. 네, 하나 더.
하나 더?
레벨은 십팔 레벨.
불멸자를 챙겼는데 bottom에 있는 공성 캠프 하나 가져가고 땡! 이라고 하기에는 도발!
어,
아, 이거 아, 이거 잘렸어요.
아!
아,
잠깐만요.
이거 말고요. 먼저 싸움을 걸어서 축성을 쓸 수 있는 타이밍을 잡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이거 갇혔습니다.
티레일이 잘렸습니다.
갇혔어요.
네, 이거 잘렸어요.
어떻게
탱커 좀
자, 그러면
할 거죠?
잘렸습니다.
잭팟이라도 못 잡았고요.
어떻게 할 거죠?
누구라도 하나 끊어야죠. 끊어야죠. 리미 활약 나옵니까?
그리고 본체가 물렸습니다. 렉사르가 물렸습니다.
네, 렉스타르
자, 죽은 척.
타이어?
앞에다가 와.
어, 그리고 이동 불가 걸렸어요.
타이어.
침묵이야.
어, 뒤로 터지면 세 명.
너무 아쉽죠.
세 명 지금 잘렸고 지금 나오는 데까지 시간 필요하거든요. 하나라도.
저,
자, 일단 하나 잡았고.
자, 여기서 축성 축성.
자, 레이너 잡으면서.
핵만 안 꺼지면 핵만 안 깨지면
오, 오, 레이너?
어, 레이너 잡으면서.
네, 핵 안 깨지게.
위에 정크랫.
어.
자, 그 다음에 정크랫.
그, 어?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가로시가 오기는 했는데 좀 늦어요. 어?
네, 잭팟.
자,
저 이십이.
핵 데미지 핵 데미지.
그런데 여기서 떨어져, 떠, 뻥뻥뻥뻥뻥.
일단 한 번의 기회가,
어, 핵,
어?
한 번의 기회가.
어?
핵, 전지불가, 곤다로,
어? 자, 그리고 칠 퍼센트!
자, 핵을 지켜라!
핵, 핵,
핵을
삼 퍼센트!
핵, 핵,
지켜라!
자, 들어가서 여기서 밀어내고 체력 절반, 절반 지금 남아 있어요.
이 항해가 어떻게 끝날 것인가?
자,
자, 아니 이게 무슨
자,
아!
일입니까?
아, 터졌어요.
원 플러스 원에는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축성
아, 막 넘어가요, 막 넘어가요, 막 넘어가요.
들어가서 다 막, 막 넘어가 넘어가면
축성 받고 축성 받고 핵
축성, 축성,
축성이 축성이 핵, 핵
때리기 핵 때리기.
그리고 평온, 평온 점사, 핵점사!
때리 여기도 핵. 예, 위로 들어가서 하나, 하나 들어갑니까?
자, 비씨케이
하나 들어갑니까?
너에게 닿기를
아, 핵, 핵, 핵,
깼어요.
성공했습니다.
제제 플라잉 탱커 역전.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방벽이 빠진 타이밍에 맞춰 지금 이 타이밍 방벽이 빠졌기 때문에 한번 노려줘야 되는 건데,
예, 이때.
아, 근데
어, 그 데미지가 좀
아,
네
네, 들어가요.
어, 카피바라!
연기하기가 어려워요. 아!
아, 이렇게.
무리하면 물릴 수밖에 없어요.
네, 너무 단단합니다. 지금 비씨케이.
도발까지!
와, 이거는
지금 약간 딜레마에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밀고 나가기 위해서는 결국 몸이 앞으로 쏠려야 되는데
네.
싸움 한 번으로 풀어낼 필요는 있어요.
아, 자리아가 이렇게 대놓고 앞에 있는데
와, 이게 이게 아니 보조를 맞아도
네, 이걸 못 물어요. 자, 자, 지금 빼야 돼요.
네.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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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확실하게 빼려면 지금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아, 네,
이제
자, 폴라리스, 폴라리스, 폴라리스!
실바나스 살려줬어요.
아, 터졌어요.
아!
리밍이 가장 중요한 리밍이 터졌습니다.
야.
지원가도 거리가 지금
아니 그리고 포탑 네 개가 지금
네, 곤. 와. 그냥 지금 곤다로 들어가면 또 던지죠.
네,
던지면서 추가 킬까지 만들 수 있는 상황. 지금 단단한 지금 요한난데도 불구하고 와서 도발까지 당했어요.
지금 조합의 힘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조합 차이.
방금 전에 잭파 선수가 정말 대놓고 앞으로 갔거든요.
이 렙 격차예요.
경, 네, 경험치 차이가 나면 더더욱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아!
터졌어요. 물리면 이건 나와 있으면 물리면 바로 킬이에요.
어?
아, 길 막혔어요.
어어어.
길 막혔어요.
어?
길 막히면 또 정리되죠.
아!
카피바라 터졌고.
좀 밀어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네.
자리아 가루씨가 방벽 주면서 저 이속 빨라지면서 이속 빨라지면서 이렇게 아, 이게 네.
이렇게 되면 네가르를 밴한 이유도 있었습니다. 네.
들어와서 하나 끊어내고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대놓고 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와, 지금 보세요. 아, 다 뭐 하나씩 들고 계속 때리잖아요.
네. 이속 빨라지고 저지불가 키면서 달려오는 가로씨를
어.
네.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반도 굉장히 잘 풀어내고 있었는데
아,
또!
아, 안 되네요.
이거 뭐라도
네.
네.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했었던 거였는데
근데 계속 터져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케이씨비 선수마저도 터집니다.
지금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안 나와서요.
오우! 끝까지 쫓아가서.
지금은 참전으로 실바나스 그냥 던졌죠?
네.
어, 비씨케이가 화가 단단히 났는데요?
데커드 케인의 궁극기를 활용하면서 변수를 만들어낸다.
나왔어요.
지금 이거를 기대해야 되거든요.
네, 다시 한번 해계.
플라잉 탱커
어!
자, 집어 던지는 것 때문에
참신의 말 좀. 자, 근데 일단 한 명만 들어갔고 이렐이에요.
아,
도발
아.
도발!
정리 요한나 터졌어요.
아, 이거는 핵각을 막을 수가 없겠네요.
네, 마무리 취재 비씨케이 삼 세트 경기 잡아내면서 전승으로 결승 진출.
네.
히오스 리바이벌 시즌 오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면 플라잉테코가 이 대 영으로 승리 따낸다면 와일드카드전에 바로 올라가요.
그렇습니다. 자, 안쪽으로 끌어오면서
미차 쪽으로 해서 한번 던져줬고요. 앞도
어? 어?
그리고 실바나스.
총검술, 총검술, 총검술,
예, 어, 야,
와!
총검술!
자, 하나 끊었어요.
폴라리스는 포지션이 극 공격적이에요.
네,
네. 지금 불멸자 체력 빠르게
오,
네,
깎아주면서
임페리우스 잘 밀어주긴 했는데 이거 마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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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질!
안젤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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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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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잉.
그쪽으로 체중 이동 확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아!
네, 위에
잘 풀어줬어요.
자, 그래도 잘 빠졌어요.
자 들어가서 이번
찬영!
잘 빠졌어요.
방패까지 위로 들어 싸움이 싸움이 펼쳐지는데요.
자, 그러면은
평원까지?
네, 하나.
미샤, 미샤, 어!
아, 일단은 아, 스턴 대박.
자, 물려 물리나요?
아, 이거는 너무 너무 보이는 내 위치에서 매번 물리다 보니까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아, 이거 예, 번개 숨결. 네, 한 명이 먼저 좀 잘렸습니다. 지금 빼야 돼요.
분명 그 부분에 있어서는 폴라리스 위치가
오, 폴라리스 실명, 실명 맞고.
자, 디아블로 앞으로 들어갔어요.
예, 캐시 점점 어, 너무 갔는데 너무 갔어요.
어, 디아블로 좀 체력 많이 빠지는데요?
자, 번숨.
너무 들어갔는데 어, 번숨에
어, 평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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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원. 그리고 아,
아,
이후에 어,
레이너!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자 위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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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나요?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디아블로도.
잡아주나요? 아, 디아블로 지금 터졌고 돌이 터졌습니다.
아니,
지금 해파리 선수가 레이너 발밑에 불멸자 스턴 생기는 거 보자마자 바로 던졌어요.
셋이 터졌어요. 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화살.
어, 이거 알고
오,
오.
있어요.
아, 근데 고립됐어요.
네.
어,
고립됐어요.
아, 이거 폴라리스 이거 나고 데이터가 와, 이거는 예, 모두 다 좀 둘러싸서 끌어내고 있습니다.
아하. 네.
top라인 지금 실바나스가 정리하고 이 타이밍에 뭔가를 해야죠.
이십이에요, 이십이에요, 이십이에요.
네, 축방
아, 해파리!
그다음 싸우러 가죠.
잘, 어, 잘 풀어줬어요.
하나, 어.
잘 풀어줬어요.
자, 뒤로 빠지는데 그래도
자, 근데 이십이 찍혔어요.
어, 와, 여기에서
침묵, 사 인 침묵.
어,
빗나갔어요. 그래도
와.
네.
자, 마지막 기회.
그래도 그래도
자, 타이어.
폴라리스, 폴라리스, 폴라리스.
살아야죠, 살아야죠, 살아야죠.
어, 근데 실바나스 어그로 끌어주면서 뒤로 빠지고요.
네. 자, 뒤에 터져.
자, 그리고 앞라인에 케이씨비, 케이씨비.
어, 케이씨비, 케이씨비 터져요.
아,
아, 디아블로 터졌어요.
실명도 너무 아프게 지금 다가오고 있고요.
네. 그렇죠.
와.
끌어당기고 여기서 하나.
위쪽에서 지금 불멸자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벌어줘야 돼.
미샤. 아, 곰은 계속 터져요.
앞라인이고
자, 축방으로
아,
죽방까지 다 들어왔어요.
던져주면서
죽방 위에서 이번에 실명. 오, 제대로 터졌습니다.
아, 딜, 딜 집중이
세게 박네요.
네.
네.
딜 집중이 완벽합니다.
포커싱이 너무 좋아요.
네,
지금 힘이 우리가 이만큼이나 강하다라는 걸 보여줬어요.
네. 엄청나네요.
네.
예, 순간 이 이십 렙을 바탕으로 하는 이 포커싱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취재! 히오스 리바이벌 시즌 오 정규 시즌 마지막 세트. 이번 경기 도원결의가 일 승만 하면 끝내는 거고요.
그렇죠.
플라잉테코가 일 승을 더한다면 삼 세트 가서 풀세트 접전 요종엠이 일 승을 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어요.
음.
자, 거점 쪽으로 클린 유저 체력이 좀 절반 정도 빠져있는 상황이거든요.
크로미가 같이 물어주려면 체력을 많이 빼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자, 돌렸어요.
오! 자, 마이가 말가니스 포탑.
데커드 쪽 돌렸는데
아,
네, 포탑에 위에서 크로미 한 방.
연계가 안 됐습니다.
아 그리고 포탑 두 개
아!
네, 와,
깔아놔서
아니 아!
와. 아, 이거는 뭐, 네, 포탑에, 어우.
네, 포탑 두 개 프리 딜.
네, 프리딜에.
네.
크로미가 활약할 수 있는 부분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모든 게 다 느렸어요.
네.
레벨 격차도 있었고,
오, 아,
어, 크로미 터져요.
야, 잡아내고 빠지면서 살아나나요?
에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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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머라도, 에이머라도,
아,
보보봉 보보봉!
보보봉, 보보봉, 보보봉.
뽀바바, 아,
어!
아, 이거 에이머.
아 이게
에이머와 클린 유저가 만들어냈습니다.
우와.
와 에이머가 킬을 캐치하고 네, 오, 예.
와, 이거 대박. 어?
그냥 생각해보면 너무 불리해요.
네.
어, 잡아내주면 여기서 어, 한번
하나 끝나.
자, 일 점 사.
오.
돌렸어요.
아, 근데 체력이 차요,
어, 하나 잘
어,
체력이 차요.
들어갔습니다.
하나만 잘 들어갔어요. 해파리.
자, 마무리가.
파리.
보보봉! 네.
아, 잡았어요.
근데 한조가 이미 잡혔고요.
어?
네.
그레이메인이 크로미까지.
자, 에이머가, 아, 에이머가
와.
아, 앞라인을 내주고 너의
남았네요.
아.
뒷라인을 잡아먹겠다.
요새를 좀 지켜내면서 이 특성 구간을,
아, 에이머.
아, 에이머가 있어요.
아, 소리방벽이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네.
하지만 물리지 않는 게 최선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이 싸움에서, 네, 지금 요새 요새 데미지가 좀 들어가고는 있긴 하거든요.
에이머 지금 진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거든요.
자, 자, 카피바라가 카피바라가 카피바라 정크레, 어!
네, 요새. 저 위에서, 어,
빗나가고 타이어
타이어.
아, 아.
코앞에서 쳤어요.
와, 이게, 아이고, 잡아, 여기 여기 에이머가 지금 레오리까지 하나 좀 먹어주면서 이거 말가니스?
자, 그래도 정크랫 잡아내지만 에이머가 에이머가
어, 결계가 아슬아슬하게 걸렸고, 네,
말가니스? 아, 말가니스 정리되네요.
네.
에, 케이씨비가 할 수 있는 건 옆에서 좀 예, 살짝 살짝 밀어내는 거.
없었습니다. 사실 마무리 단계에서 체력 많이 빠져있는 영웅 정리하는 데는 좋지만, 아,
어,
어, 나
폴라리스!
아, 다 잘려요. 내려오고 여기 물약 깔아놔요.
이거 싸움 봐야죠. 이십 레벨 찍었고, 네.
특성은 맞춰줬으니까 싸움 각을
네,
자,
보자.
축방 있어요.
해파리 궁강이기 때문에 체력 다
축방. 아,
아, 유한조 잡았어요.
빠졌어요.
어, 잠깐만.
자, 근데 에이머, 에이머,
아우,
에이머, 에이머
어,
소리방벽 잘 들어갔습니다.
못 잡나요?
살려줬고. 자, 근데 물약 먹어야 돼요.
어, 그럼 에이머가?
에이머도.
안젤리나,
자, 들어가서 어, 아,
몰라.
아, 폴라리스가 잘리면 안 되는데요
아,
하나 지금
지금은.
그리고 포탑도 못 쓰고 죽어서 오히려 안젤리나가 포탑 쓰고요.
끊어내고 안전이어 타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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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물약.
자, 잠신의 말 빗나갔어요.
네. 자, 그래도 지금 오,
자, 박쥐대 그리고 이래 궁 돌려주면서 한 번 더 시간 벌어주는데 레오리 왔거든요.
네. 자, 여기서 다시 하나.
여기서 에이머
자, 그래도 에이머를, 에이머를
자, 끊어냈습니다.
에이머,
에이머, 에이머, 에이머, 얼마 물약.
물약 먹고 싶다.
예, 물약. 아, 에이머 하나.
아!
아유, 예, 물약.
나는 물약이 없다!
아,
아, 물약.
아,
물약이.
아, 물약.
이 거점 싸움에서 이 물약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지금 느끼고 있을
아, 이거 다 터져요.
네.
물약, 물약.
거예요.
유지력 싸움에서 밀렸어요.
네.
상처난 곳에 빨간 약.
네, 아, 플라잉 데코 이거 잡을 뻔했습니다. 이 물약 때문에. 자, 여기서요.
자, 앞쪽에서 이래를 한번 받아냈고요.
오십육 퍼센트 버텨야죠. 기적을 만들어야,
오, 저
자, 그래도 정크랫
기적 만들어야 돼.
정크랫
기적,
잡았고.
잡았어요.
근데 에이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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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들어가서
기적 만들어야 돼요. 에이머는, 에이머는, 에이머는 예, 들어가서 하나.
어, 이거 완전 난전인데요?
예, 여기서 핵, 핵도 있고.
네. 아, 체력 빠지는 거는 좀 컨트롤 해줄 필요가 있어요.
에이머가, 어, 에이머가 때리면
에이머를 잡아야 되거든요.
손바닥! 밀어버리고!
에이머 저리가, 저리가, 에이머 저리가.
손바닥!
자, 어떻게든.
전 에이머 또 살아. 아유, 깔려있는 물약, 물약.
자,
아, 칠
에이머.
핵체력.
퍼, 칠 퍼, 삼 퍼!
자, 물약, 물약.
오! 삼 퍼!
아, 아. 자, 여기서 아, 아, 에이머 지제 유지력은 역시 데코드.
네.
The center, I won't let it break. Hold it together through the weather, it's my D N A. So sick of being your giver, throwing my soul away.